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아자동차의 더SUV스포티지, 스포티지 사 세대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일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형 모델로 나온 기아자동차의 더SUV스포티지, 스포티지 사 세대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일 점 칠 이륜 트렌디 등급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차근차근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흰색 컬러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인데, 가장 기본형인 트렌디 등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많은 추가 옵션을 상당히 장착해 놓으셨는데요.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개등이 사 구 엘이디 안개등과 풀 엘이디 램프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으로 와서 십팔 인치 순정 휠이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외관의 경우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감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roof rack과 함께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면은 트레드 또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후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아쉽게 이제 전동 트렁크는 없어서 이렇게 수동으로 개폐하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한번 쭉 살펴드리면은 트렁크 부분에 이런데 조금씩 이제 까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트렁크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뒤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와 함께 이렇게 후방 센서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에 후미등 뭐 이런 데도 깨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외관의 경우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타시기도 하셨고 깔끔하게 상품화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젤 엔진 차량이다 보니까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그 외 잡음이나 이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 점 칠 엔진의 경우 이제 플라이휠 이슈가 많은 차량인데 이 차량의 경우 전 차주분께서 칠, 팔만 킬로 정도쯤에 교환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각수라든지 워셔액, 벨트, 배터리 이런 기본 경정비는 다 확인하고 입고시킨 차량이고, 뭐 이렇게 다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당연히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일단 전 차주분께서 주기적으로 소모품 잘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눌러서 시동 작동시키게 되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십이만 삼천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그리고 미끄럼 방지 on off 버튼, 그리고 오토 라이트, 그리고 paddle shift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져 있고, 위쪽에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흡연하시거나 이제 나중에 청량한 개방감을 느끼시고 싶을 때 상당히 유용한 옵션인데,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져 있고 잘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순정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조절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이 조금 아쉬운 점인데 풀 오토 에어컨은 장착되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수동으로 에어컨 버튼으로 작동시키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네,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잘 나오는 모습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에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auto stop on off 버튼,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후진기어를 넣었을 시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인데, 저희에게 판매하시기 전까지 한 분께서 쭉 관리하시면서 타시던 차량인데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이 상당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비흡연자셨는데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데 뭐 천장이라든지 필러 부분에 담배빵도 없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잘 관리되어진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착석했고요. 뭐 뒷좌석에 특별한 옵션은 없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양호하게 관리되어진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전벨트 버클의 경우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로 사용하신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실내장재 컨디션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뒷좌석도 뭐 크게 사용감 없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의 경우 운전석 앞쪽 휀더, 라디에이터 서포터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인사이드 패널, 운전석 사이드 멤버 이렇게 두 군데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은 전혀 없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저희에게 판매하시기 전까지 한 분께서 소유자 변경 없이 쭉 관리하시면서 타시던 차량이라는 점과, 가장 기본 등급인 트렌디 등급 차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파노라마 썬루프라든지 외관에 이제 십팔 인치 휠이라든지 사구 안개등이라든지 순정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운전석 앞좌석 열선 시트, 패들 시프트 등등 상당히 많은 추가 옵션을 장착해 놓으셔서 상당히 많은 편의사항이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천구십만 원입니다. 사고는 있지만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 중이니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